시작할게. 네. 자, 갈게요. 스피드하게 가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해본다, 나 이거. 몇 년 만에 이거. 이게 엄청 쉬운 게임이에요. 금방 해. 아, 그래요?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아, 배경음악이 진짜 그거예요. 일본풍 냄새가 나. 글쎄, 잘 모르겠는데. 버그세, 이거? 전 버그를 안 쓰고 순수 게임이어가지고. 자, 장일이님 어서오시고요. 오셸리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일이님 어서오세고요. 네, 위로 주먹 나가는 거 필승인 거 알지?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절차에서 아사하시고. 두 번이요? 그런, 아, 그거, 그런 것도 있어? 근데 흰 고양이 워낙에 사기라서요. 어, 워낙에 좋은 캐릭터예요, 얘가. 자, 노다이로 가겠습니다. 자, 두 방이야, 가. 이, 이 캐릭터 너무 사기야. 이 쉬운 이유가 있어요. 이미.
이게 쉬워. 자, 가겠습니다. 벌써 이 탄이에요. 그럼 삼 탄이거든? 금방 해, 이거. 이 고양이가 좋아요. 너무 사기야. 자, 육, 육삼삼오 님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 패미컴 게임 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두 개만 더 신청을 받을 테니까 아무거나 괜찮아요. 알겠죠? 맘 놓고 신청하세요. 이제 시청자 게임은 신청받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거하고 메탈슬러그 한번 갈게요. 메탈슬러그는 좀 못하는데 해볼게요, 일단. 어, 찾아! <laughs> 마크님, 뭐 어떤 거? 그러니까 여, 연료 시리즈도 많잖아요, 시리즈가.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있어봐. 쿠니오! <laughs> 연료 시리즈가 안 들어오면 이상하다. 그러면 어떤 거 할까요? 축구? 올리, 월드컵 따라갈까요? 코드 내가 알았었는데 잊어먹었다, 씨. 역시 패미컴이 너무, 다, 너무 나한테 맞아. 너무 잘하지. 아하. 역시 오락실보다는 패미컴이 더 낫죠? <laughs> 맞죠? 자, 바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열려무로. 네, 맞죠. 열려무로였죠? 네, 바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한 개만 더 받을게, 더 받을게요. 자, 이거하고 열려무로 하고 또 한 개 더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엥? 내 목소리가 겹친다고? 무슨 말이야? 여러분, 목소리가 이상해요? 잠깐만, 바오님. 무슨 소리예요, 그게? 혹시 마이크에 뭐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들?
메아리가 들린다고? 뭔 소리야. 제가 확인해보면 압니다. 바우님, 이상해요? 자, 빨리 깨고 당겨가죠. 목소리가 울린다고? 뭔 소리야. 목소리가 울린다고요? 저 에코 안 들었거든요? 멀쩡하잖아. 뭔 소리야. 이상해요, 이게? 문제 없잖아요. 문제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경찰, 경찰청님 어서오세요. 네, 좋습니다. 네네. 일단은 저한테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본인의, 본인 문제부터 찾아보시고 저한테 얘기하는 게 맞아요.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야. 이게 뭐냐. 아, 이렇게 되면 어떡하냐고. 이렇게 파냐, 땅을. 야, 안 깨져, 씨. 자, 여러분들 빨리 깰게요. 나 급한 사람이야. <laughs> 자, 여러분들 하나만 더 받을게요. 패미컴 게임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뭐 하나만 더 받을게요, 여러분.
부금이, 딱 들어보면 부금이 그거예요. 일본풍이 일본풍. 진짜. 일본풍이, 일본풍 음악이에요, 이게. 진짜 들어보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일본풍 냄새가 훨훨 나. 자, 빨리빨리 갈게요. 자, 스김 들어가야 돼서. 빨리 하고, 스케줄 맞추려면 빨리 해야 돼요. 자, 이거 쓸리면 어서 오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문화예요. <laughs> 아, 나, 임꺽정님 어서오세요. 나 바우님 때문에 빵 터졌습니다. 저게 문어라, 문어라고요? 희한하네. 좋습니다. 문어라고 칩시다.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요즘 씨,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씨, 죽겠어요. 자, 일은 많고. 야, 여기가 아니잖아, 이씨. 자, 씨, 계속 왔네. 어? 아이고, 씨. 아! 아, 아, 아. 그래서 도와주면 어떡하냐. 젠장. 너 빨리빨리 하다가 하려다가 이게 급하네, 이게.
네? 아우, 진짜 짜증나. 자, 광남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로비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자, 요구르트구님 이하여. 우와씨! 뭐지? <laughs> 좋아요. 이거 길이 있는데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네. 어디였더라? 아, 요, 여기였구나. 야, 이거 아니잖아, 이씨. 나 어디였지? 여긴가? 아, 아, 나 왜 그러니? 한 번에 길 찾는 것도 안 되네. 여기 하나봐. 그렇지, 여기지. 아니요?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요구르트님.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하려고 했는데 어디 할지 모르겠어요. 어디, 어디 할지. 아프리카 하나 하고. 아, 근데 피씨를 또 들어오셨네요? 야, 이씨. 응. 아, 미쳤네. 에, 큰일 났는데요. 어? 잠깐만, 이거 미쳤다, 이거. 한 번만 죽어요. 시작. 자, 안전하게 가자. <laughs> 그치. 지금은 한 플랫폼밖에 안 왔어요. 자, 끝판이 거의 다 왔거든요? 다 왔어요, 이제. 비치비님이 요즘 방송을 안 해가지고 또 죽겠어요. 요구르트님. 비치비님 방송 자주 좀 하라 그래야 되겠다, 진짜. <laughs> 방송 너무 안 해. 아, 캐릭터가 다 헷갈리네, 씨. 제가 몇 년 만에 하는지 모르겠어요. 좀 오래, 오래된 것 같은데. 저는 뭐 실력은 그대로니. 하하! <laughs> 그렇죠, 뭐. 그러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조만간 자주 할 것 같아요. 이제 일도 거의 이제 틀이 잡혀가고, 맞죠? 예. 이제 제가 좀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구르트님도 패미컴 좋아해요? 저 오락실 게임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패미컴 게임도 하기 때문에 오락실만 좀 그렇지 않을까 해서.
음, 그래요? <laughs> 어떡하지? 제가 콘솔 게임도 하기 때문에. 아, 이제 끝판 다 왔네. 빨리 깨네요. 빨리 갑시다. 자, 노다이로 가볍게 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요? 네, 이글스님 다음에 뵙지요. 내일 일하세요? 내일 일해? 요즘 오전에 하시나봐요. 네, 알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들어가요. 네, 그래요. 네, 노다이로 해드릴게요. 이거 쉬운 게임이야. 이 눈, 노다이 넘어도 돼. <laughs> 노다이 한번 해드릴게요. 그냥. 바오님도 이거 아, 알잖아요. 몰라요? 한번 더 할게요. 좀 먹어야 돼서. 우와, 이씨. 존나 세네. 에너지 세, 어차피. 에너지면 충분히 기어 나오니까. 아이씨. 네, 저 경상도예요. 원래 고향은 대구예요. 고향은 대구예요, 대구. 근데 지금 인천에 있어요. 일한다고. 아, 다시. 그러면 요구르트님, 저랑 콘솔 게임도 하나씩 알아, 알아가요. 같이. 콘솔 게임도 재밌는 거 많아. 색다른 것도 많고. 이거 다음 라운드, 아, 아니네. 이거 다음에 막판이네요. 한 개 더 있어요. 아, 나 왜 이러니. 콘솔 게임도 재밌는 거 많아요. 네? 제가 꿀성대라고요? 아니, 오해하시겠다. <laughs> 아, 저 꿀성대 아닙니다. 야, 이거 안 깨져! 그치. 안 깨진다. <laughs> 자, 꿀상자는 처음 들어봐요. 이거 뭐 있을 텐데. 네, 그렇죠 뭐. 네, 콘솔 게임도 얼마나 재밌는 거 많은데. <laughs> 아이고. 콘솔 게임도 재밌는 거 많아요. 자, 장보고님 어서오세요. 아이씨. 죽겠는데요, 뭐. 네, 원래 그래요, 사람들이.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저도 오락실 게임 뭐 많이 아는 것도 아닌데 보는 거지. 아, 그래요? 이 년이나 됐어요? 오래되셨네. 아이고, 난 주주전설이요? 이거 패턴이 있어요. 잘 보고 불 떨어진 건 좀 피하면 돼. 아, 그래요? 요구르트님, 제 방송 어떤데요? 음, 나름 볼만하지요? <laughs> 볼만한가요? 자, 라운드, 파이널 라운드 가겠습니다. 금방 하지. <laughs> 자, 파이널 라운드. 그래요? 괜찮아요. 근데 좀 빨리 왔죠, 플레이님? 어, 빨리 온 것 같은데.
저 스물일곱이에요. 구십일 년생. 저 구십일 년생입니다. 저 못 올라가나? 안 되네. 요구르트군님, 저 몇 살인 줄 알았어요? 저 몇 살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요? 아니에요. 저 스물일곱이에요. 자, 끝났습니다. 자, 노다이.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laughs> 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노다이로 끝내요. 자, 엔딩 보고 딴 거 할게요. 콘솔 게임도 재밌는 게 되게 많아. 음, 애청자도 좀 늘, 늘고 좋네. 음. <laughs> 그래요? 패미컴 추천 게임이요? 아유, 어떡해.
자, 여러분. 음, 패미컴 게임 하나 남았는데 뭐 보고 싶은 거 없으세요? 한 사람당 한 개씩이에요? 아, 녹화 종료하겠습니다.